내가 지금 나를 잘 알고 있는가? 직장 생활 말고 또 다른 나의 모습은 뭘까? 이제 그 경력을 업을 개발해 나간다는 목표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게 꼭 파이어족, 은퇴, 뭐 퇴사 이런 쪽이 아니라.
그러면 서민 워킹맘님은 지금 회사를 뭐 이십 년 이렇게 다니시고 또 회사에서 직장의 그 일을 사랑하면서 이렇게 지내시는 것 같은데 그럼 그러면은 일이라는 게 어떤 의미이신 건지 궁금하거든요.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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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에게 일이란 어떤 걸까?
음, 음, 일이요. 예. 저는 직장 생활도 그렇고 지금 유튜브도 그렇고 일단 뭐 좀 저는 공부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딱 받으면 그거를 이제 학습하고 방법을 찾아가면서 약간 독학하는 <laughs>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약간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방법을 찾는 거죠. 뭐 책도 보고 뭐 뭣도 보고 이러면서 그걸 익혀가지고 이런저런 걸 이제 시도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프로세스도 만들고 또 해보면서 이렇게 해결하면 그 지식을 또 쌓게 되잖아요. 경험을. 그러니까 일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내가 회사에서 어떤 부서에서 어떤 기능으로 딱 그거를 하는 거를 저는 어떠한 경험도 그냥 하찮은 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게 다 나, 이게 이런, 이거는, 이거는 정말 문제가 뭔지는 그 현장에 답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직급에 상관없이 뭐 그게 뭐 택배를 싸서 보내는 거면은 물류팀에 가서 저는 경험을 해볼 것 같아요. 이 물류 프로세스가 현재 문제가 없나, 어, 그리고 현장의 물류 직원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나, 뭐 이, 이게 지금 몇 시에 딱 끊어서 당일 배송하는 게 문제가, 이런 식으로 저는 뭔가 현장에 가야 된다라던가 어떤 일을 뭐 경험하는 걸 다 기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한번 경험하는 기회를 쌓아보자. 이게 진짜 그러면 실제는 뭔지, 실제 좋은 건 뭐고 나쁜 건 뭐고 안 되는 건 뭐고 왜 안 되는지. 저는 항상 어떤 문제가 있거나 직장 생활 가운데서도 어떤 일을 맡았든지 간에 그냥 경험이라고 생각했어요. 경험이고 배움의 기회다. 예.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별로 큰 의미가 없이 저한테 그냥 가치가 좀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하면 뭐 남들은 별로 안 하고 싶어하는 일도 그냥 저는 경험이다 생각하고 가치다 생각해서 되면 혼자 또 굉장히 또 쓰담쓰담을 잘해요, 저는. <laughs> 그래서 또 같이 하는 분들한테도 우리는 좀 되게 가치 있는 일을 했, 있는 일을 했다. 회사는 뭐 안 알아주더라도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거를 저 나름대로 제 에너지가 자가 발전을 잘하니까 주변 분들도 아, 그럼 주-, 우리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거군요. 뭐 이러면서 잘 따라주세요. 예, 그러면서 또 팀워크 형성도 잘 되고 그러면서 이게 안정적으로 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일희일비 안 하고 그냥 my way를 간다. <laughs> My way를 가는데 항상 그 동기 안에는 저는 억지로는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일단 그걸 좋아하고 또 그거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걸 가치 있게 알기 때문에 그 에너지로 또 저의 에너지를 투입해서 하다 보니까 예, 예, 네, 네, 네.
또 다른 일을 도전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약간 좋고 싫음이 좀 명확한 타입이라, 예, 좋고 싫음이 명확해서 누가 억지로 하라는 거는 아, 잘 못해요. 주도적으로 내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을 막 해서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하는 거죠. 예. 근데 다행히 회사에서 그렇게 제 위에 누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해봐라 이런 게 많았어요. <laughs> 해봐라, 예, 해봐라 이런 게 많아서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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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왔던 것 같아요.
맡겨주시는 거죠. 제가 들었을 때는 첫 번째는 잘 즐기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이 내, 내, 나에게 주어진 그 일을 이렇게 약간 재미와 호기심과 관심을 가지고, 근데 그거를 사실 관심이, 관심이라는 것이 이제 사랑이, 이게 내가 이, 이 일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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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예. 맞아요. 네, 애정이 있어야 돼, 애정.
그래서 애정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애정이 있어야 관심이 생기고 그, 그걸 즐길 수가 있는 거잖아요.
저는 애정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애정이 있어야 된다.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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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학습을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어, 내가 부족하니까 배워보자, 그런 겸손한 마음이 사실 밑바탕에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예, 맞아요. 예, 예. 어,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게 네, 있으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니까 제나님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데 제가 한 이 주 전에 저희 어떤 직원분이 지금 이제 어, 좀 상담 요청을 해서 제가 저희 회사에 이제 일 층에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일 층에 가서 같이 얘기를 하는데 저한테 뭐 이제, 이제 이런저런 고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업무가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다 보니 내가 이게 전문성이 쌓이는지 모르겠다. 막 이런 얘기를 고민을 하기, 얘기를 하길래 제가 몇 년 됐나요? 물어봤어요. <laughs> 지금 그랬더니 삼 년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지금 난 이십 년을 다녀도 내가 뚜렷하게 이게 난 전문가입니다라고 내가 내세울 게 솔직히 나는 내가 좀 자신이 별로 없는데 삼 년 다녔는데 뭐 꼭 지금 전문가가 돼야 되나요, <laughs> 내가? 그리고 지금 만약 이런 저런 경험을 한다면 어, 그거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아닐까. 예. 좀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지금 또 너무 잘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물론 이 업무 적성에 안 맞아서 A라는 업무에서 B라고 옮길 수도 있지만 때로는 이 사람이 이걸 잘하기 때문에 또 어떤 부분에 회사에서 문제가 있으면 좀 B도 해봐라, C도 해봐라 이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그 직원은 잘하는 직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A만 했지만 B랑 C를 지금 삼 년 안에 한 몇 가지를 경험하게 하는 건 내가 볼 때는 이제 본인은 어, 사원이지만 과장 같은 사원인 것 같다. 그만큼의 역량이 있으니까 기회가 주어지는 거라 잘할 수 있고, 어, 전문성은 지금 쌓여가고 있는 거고 난 이십 년을 다녀도 내가 지금 전문가라고 얘기할 수가 없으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라. 그런 얘기를 해줬거든요. 솔직히 전 이십 년 다녀도 제가 뭐 이 분야, 이 분야, 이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얘기하기가 제 성향이 좀 안 맞아요, 솔직히.
여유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마음의 여유가.
<laughs> 마음에 들어요?
사실 요즘에 똑똑한 사람도 너무 많고 또 유튜버든 어디든 정말 성공 스토리도 많고 어, 성공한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들 그, 그것도 많고 또 정보가 너무 넘쳐나고 그러니까 아, 나도 뭔가를 해야 하는데 어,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네, 네. 네.
그런 조급함들이 사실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저도 되게 공감이 가는데 어, 그런 아마 고민과 비슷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서민 워킹맘께서는 나는 이십 년 차로 지금 있는데도 전문가인지 잘 모르겠어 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어, 어떤 후배들한테 어떤 마음을 좀 전달을 해주고 싶은지, 사실 정답은 없잖아요.
네. 네네.
그게 틀렸다고 할 수도 없고, 그리고, 그리고 뭐 내 적성이 아니라고 하면 사실 어, 또 다른 방향을 틀 수도 있고, 또 한 곳에 오래 있어 경험을 해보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일 수도 있고, 근데 여러 가지가 정답일 수는 있는데 서민 워킹맘께서 보시기에는 어떤 좀 얘기를 전하고 싶은지, 사실 직장인 요즘은 뭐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또 은퇴 이후에도 회사를 계속 다니시고 새로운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 어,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어떤 얘기를 좀 전하고 싶은지 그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예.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자기 자신을 잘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강점이 다르잖아요. 성향이 다르고 우리가 이제 엠비티아이도 그렇고 뭐 애니어그램도 그렇고 다섯 가지 강점 현명도 그렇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저는 제 성향이 이제 우직하게, 어, 이렇게 막, 막 민감하게 반응하는 성향보다는 어떤 문제를 받든지 간에 학습하고 해결하고 어, 커뮤니케이션하고 행동하고 하면서 결과를 내는 걸 좀 즐기는 스타일인 거고 제 강점이 그건 거예요. 제가 나중에 봤더니. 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뭐 자기가 이제 전략의 강점이 있다라던가 뭐 조화의 강점이 있다라던가 이제 이런 분들은 저같이 문제 해결을 통한 그러한 기쁨보다는 뭔가 딱 봤을 때 조화가 안 맞거나 전략적이지 않으면 못 견디는 거죠. <laughs> 그게 이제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옳고 그름도 아닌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 직장인이든 또는 은퇴를 준비하는 분이든 저는 무조건 직장을 그만두고 파이어족으로 살아야만 행복하진 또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저한테 맞거든요. <laughs> 저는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조직 안에 있을 때 제가 시너지가 나기 때문에 어, 자기의 일단 강점과 성향을 잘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무조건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좋다, 아니면 은퇴하는, 은, 뭐 빨리 은퇴하고 나만의 생활을 하는 게 좋다, 이제 이건 답은 없는 것 같고, 내가 어떤 게 잘 맞냐, 내 성향이. 그리고 이제 아까 같이 이렇게 어떤 성향이 있는 분들은 뭐 짧은 기간 안에 다양한 경험을 빨리빨리 해보고 싶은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똑같은 경험을 뭐 일 년을 해도 아직까지 내가 그걸 충분히 안다고 못 느끼는 분도 있고, 나는 이미 삼 개월만 해도 충분히 알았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물론 이제 객관적인 기준으로는 어, 내가 그 지식을 인지했다고 해서 그 지식이나 그걸 갖고 내가 그거를 결과물을 만들어낸 게 아니면 저는 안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어떤 분은 인지만 하고도 난 그걸 충분히 알았다, 또 누군가한테 전달할 능력이 있을 때 그랬대더라가 아니라 이거야 라고 이렇게 확신감을 갖고 얘기하는 분, 이게 속히, 소위 좋게 말하면 이제 좋은 건데 나쁘게 말하면 잘못하면 사기꾼일 수도 있는데 <laughs> 너무 이제 부풀려서 과대평가해서 얘기하는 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차가 다 있어요. 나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이십 년 동안 다양한 업무 경험을 했어도 내가 과연 전문가인가 싶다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막상 일이 주어지면 저는 해결을 하죠. 예, 왜냐면 해봤었기 때문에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보이는 거고 아는 거고 또 행하는 거지만 저는 성향 자체가 처음부터 제가 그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하면서 들이대는 성격이 못 되거든요. <laughs> 저는 예, 그걸 하면서 결과를 내서 남들이 아 이거 조, 좋았다 하면 아 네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저는. 네, 처음부터 제가 그거 할 수 있다 이런 성향이 전 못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제 또 그 사람의 표현이 백 퍼센트 다 전문가라고 얘기해서 전문가가 아닐 수도 있고 제가 전문가가 아닙니다 해도 전문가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짧게 했던 길게 했던 아니면 빨리 지금 은퇴를 준비하고 싶든 간에 어떤 것이든 간에 어, 나한테 정말 잘 맞는 게 뭔지를 자, 잘 파악하고 그거에 대해서 답을 얻기까지는 일단은 그냥 꼭 퇴사만을 목표로 잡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요. 퇴사를 막상 해서 시간이 많이 남았을 때 어, 그러니까 과연 내가 생각하는 퇴사의 이유가 뭔가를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고, 예, 관계 안에 뭐 어떤 것들 안에 또는 업무 안에 비전이 안 보이고 앞날이 안 보이는데 이제 급여를 받아야 근로소득 생활을 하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버티고 있다 하면은, 어, 그럴 때는 좀 저는 이직을 좀, 이직을 좀 알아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내가 힘든 이유가 뭔지도 좀 찾아봐야 되고, 또는 그런 부분에 좀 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거나 때로는 뭐 좋은 코칭을 해줄 수 있는 선배가 있다면 제일 좋은 거지만, 내가 지금 나를 잘 알고 있는가, 나를 객관적으로 잘 내가 판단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해결책이라고 생각하는 그 방향이 정말 나한테 잘 맞는가는 내가 지금 딱 그 가설을 세워도 그게 꼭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그거에 대한 대안들을 좀 계획을 해보고 경험을 해보다 보면, 아, 이게 어, 나, 나는 은, 저, 저 같은 경우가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십구 년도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만 해도, 아, 뭐 몇 년 안에 저 뭐 직장 좀, 직장을 내가 계속 다닐 수도 없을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한 능력의 그런 퍼포먼스도 한계가 있잖아요. 점점 이제 올라갈수록. 그랬을 때 체력도 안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생각하는 그 전보다 내 퍼포먼스가 약해질 때 직장에서 제가 존버할 수 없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 그 다음 넥스트를 준비해야겠다 싶어서 저는 그 당시 때 은퇴 준비 유튜버를 하자 했는데, 지금은 또 좀 생각이 바뀌었거든요. 예, 지금은 그냥 뭐 직장 생활도 좋고 저는 또 이렇게 하는 부분도 힘은 들지만 또 이렇게 개발되는 부분이 보이니까, 어, 백 세 시대이긴 하니, 하다 보니 양쪽 다 제가 이제 지식과 경험을 갖추면 얼마든지 병행할 수 있는 건 하는 거고, 그 다음 게 보이면 또 하는 거고, 이런 차원으로 자신의 그런 그 경력을, 업을 개발해 나간다는 목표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게 꼭 파이어족, 은퇴, 뭐 퇴사 이런 쪽이 아니라.
왜냐하면 그 분야도 계속 바뀌기 때문에 어쨌든 꾸준하게 자기가 뭔가 지식과 경험이 남들한테 같이 제공이 되어야만 수익 창출이 될 거잖아요. 예, 이게 뭐 좋아야지 오는 거고 가치가 있어야지 사주는 거다 보니 자기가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걸 위해서는 알아야 되고 경험해야 되고 상대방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걸 계속 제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처음엔 그게 또 뭐 단발적으로 제공하겠지만 나중에 되면 그걸 또 약간 또 시스템화 해야 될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다양한 방법들을 자기가 습득하면서 계속 이제 알아가고 찾아가는 과정이다 보니 꼭 난 이거 하면 퇴사할 거야 이 차원보다 내가 뭐 오 년치 급여를 뭐 몇 억을 모으면 난 퇴사할 거야 이제 이 차, 이게, 이게 목표라기보다는 내가 이제 그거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간다. 다양한 경험을 키워간다. 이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런 길은 이제 몇 년 후에는 따라오지 않을까 싶어서 만약 지금 직장생활 힘들다, 예, 이런 분들 계시면 저 충분히 공감을 하고요. 이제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그런 분들 코칭을 좀 받으시던지 상담을 받던지, 예, 그런 분들의 마음은 저도 뭐 공감은 해요. 예.
들으면서 이렇게 직장 생활을, 직장 생활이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네.
<laughs> 쉽진 않은데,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어쨌든 내가 어, 배우고 싶다 하고 싶었던 거를 이렇게 병행하면서 또 서로 간의 시너지를 줄 수 있을 것 같고 에너지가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전문가 그 물론 전문가들이 많잖아요.
네네. 음.
어, 각자의 분야에서 많이 공부하고 어, 그런 전문가도 많은데 제가 얘기를 들으면서 우선은 이제 자기 자신을 좀 더 잘 파악을 하고 어떤 게 강점인지 그런 거를 좀 잘 파악해가지고 결국은 그걸 파악을 해서 내가 원하는 거를 또 학습하면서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어, 자기를 더 믿게 될 것 같거든요.
네네. 네. 네. 음. 네.
자기를 더 믿고 더 앞으로 나갈 수 있고 그런 게 사실은 이제 전문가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예, 예.
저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 예. 네, 네.
그래서 저도 채널을 보고 댓글을 또 좀 봤는데 정말 사소한 질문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정말 그 사이트에 어디에 저는 못 찾겠어요.
그렇죠. 네. 어, 네, 네.
그것 좀 알려주세요.
음, 음, 음.
라는 분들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친절히 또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친절히, 친절히 알려주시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그런 사소한 거는 아, 이것까지 내가 물어봐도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편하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에서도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맞아요. 예. 댓글을 이제 처음에 주실 때, 어, 제가 처음에 이제 세금 관련 일 가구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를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에 정말 댓글을 많이 다시더라고요. 뭐, 아, 제가 세무사도 <laughs> 아닌데 뭐 본인 상황을 하시면서 뭐 저 비과세 되나요 하시는데 그거를 뭐 처음에 제가 그 영상 올리고 겁이 나가지고 댓글을 닫았었어요. 근데 이제 아, 이분들도 나와 같이 오죽 답답하면 이걸 올렸을까 싶어서 댓글을 제가 이제 오픈을 하면서 다양한 상황을 물어보시는데 이제 어떻게든 제가 다시 좀 확인해서 답을 다 달아드리긴 했거든요. 근데 되게 좋았던 거는 그걸 하면서 제가 공부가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청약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제 막 이렇게 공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누가 이제 이런 뭐 이거 맞나요? 뭐 저거 되나요? 물어볼 때마다 한 번 더 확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댓글이 왔을 때 처음에 일단 겁이 났고, 두 번째는 헉, 이런 걸 이거 잘 내가 확신 없게 얘기하면 어떡하지라고 생각해서 좀 부담감, 겁나고 이런 것도 있었고, 때로는 아, 뭐 이런 것까지도 물어보시나? 전화하시면 알 텐데라는 것도 있었지만 그 모든 걸 저는 좀 더 한 번 더 확인하고 제가 답글을 달아드리면서 확실하게 제가 좀 익히게 되고 공부하게 되는 계기로 삼자. 이분이 물어보는 만큼 제가 그 부분을 알아보게 되면서 그 실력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댓글을 환영하게 됐어요. <laughs> 예, 질문이 오면 그냥 최대한 알아봐서 답변해 드리면서 한 번 더 제가 그걸 확인하니까 확실하게 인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좀 관점을 바꿔다 보니까 좀 편해졌어요, 마음이. 예. 오히려 물어보는 분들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
어, 그러네요. 어, 이렇게 확인하면서 또 나의 어떤 자산이 되고 어, 지식이, 지식이 더 올라가고
네, 네. 네, 확실하게 알게 돼요. 전화를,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게 되고. 예, 예, 맞아요. 제가 해당 건설사에도 전화해서 뭐 이거 맞나요? 라고 물어본 다음에 답을 달아드리기도 하고, 청약홈 상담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고 달아드리기도 하고, 뭐 중소기업 특공 거기 그 뭐죠, 부서에 전화해서 물어봐서 답변 달아드리기도 하는데, 확실하게 그때 그렇게 물어본 것들은 제가 기억에 남거든요. 그 다음 물어본 분한테는 제가 좀 더 확신 있게 답을 해드릴 수가 있더라고요. 예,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
그런 오픈된 마음들이 사실 이렇게 적극적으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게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항상 마음을 열고. <laughs>
대전제는 항상 그거 같아요. 나는 잘 모른다. 네. <laughs> 저는 항상 그 마인드가 있어요. 나는 잘 모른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신입 직원이 와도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일단 딱 보면 장점이 있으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물론 이제 단점도 <laughs> 보이긴 하지만 저는 장점이 있는 분들한테는 어, 되게 배우고 싶다는 항상 그 마음이 있어서 항상 나는 모르는 게 좀 많이 있고 배워야 된다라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저는 있어요. 그게. 예, 그 제가 경험한 거에 한 뭐 삼백 퍼센트, 천 퍼센트 확신이 있으면 의견을 얘기하고 이게 이게 맞다라고 뭐 회사에서도 업무를 할 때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모르는 분야는 완전 저는 초보고 모르는 상태니까 배워야 된다는 마음이 있어서, 예, 평생, 평생 그런, 그런 분야들을 습득하고 배워가는 과정은 너무 중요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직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안 해봤던 일, 모르는 일을 하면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제 하고 싶은 거는 힘들어도 좀 참는데, 내가 별로 안, 생각 전혀 안 했던 분야나 별로 안 해보고 싶은 분야인데 하라고 하면 더 힘들고 더 하기 싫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내가 어떤 관점으로 받아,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그거를 이제 감내하느냐, 예, 아니면 어, 좀 부정적인 시선으로 이거 내가 관심도 없고 어려운 분야고 나와 연관도 없는데 왜 하라고 하지? 이러면 이제 굉장히 다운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 그때그때 이제 관점을 좀 바꾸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참 밸런스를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사실 이게 마음이라는 것이 항상 흔들리거든요.
음, 아, 예, 예, 예.
<laughs> 어, 도전하자 막 파이팅 넘치다가도 또 어떤 상황에 부딪히면 좌절하고 <laughs> 쓰러져 있고 그렇게 하는데 그 밸런스를 정말 잘 잡아서 그 관점을 정말 잃지 않게, 예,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음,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저는 이제 공짜는 없다고 생각하기 <laughs> 때문에 저는 그냥 공짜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성공한 분들이나 잘하는 분들은 보이지 않는 그 뒷단에 많은 노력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저는 그만큼 아직 노력을 안 했는데, 그만큼 시간이 투자가 안 됐는데 그거를 하루아침에 하려고 생각하는 건 욕심이라고 생각하고, 자기한테 맞게끔 방법들을 또 사람마다 다 강점이 다르니까 그 속도도 방법도 다 다르기 때문에 내 거를 잘, 그러니까 내 방법을 내가 갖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뭐 비교할 것도 없고, 예, 그렇지 않을까. 예.
네, 오늘 정말 여러 가지 또 유튜브 하시면서 또, 또 직장생활 워킹맘으로서 도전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그러면 서미 워킹맘께 지금 유튜버란 어떤 의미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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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어, 또 하나의 저를 발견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음.
예, 지금은 이제 청약이라는 걸 또 하고 있긴 하지만 어, 유튜브라고 하는 그 툴을 통해서 어, 어쨌든 제 루틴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저를 계속해서 학습하고 개발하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또 예상하지 못했던 다양한 이제 기회들이 열린다라고 하면 또 하나의 저를 이렇게 찾아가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
음. 나를 찾아가는 과정,
네, 예, 저를 발견해가는 과정.
발견의 과정.
우리가 실제 스스로의 잠재력을 잘 모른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도 내가, 내가 나를 잘 알아야 된다고 얘기 많이 하지만 그래봐야 알 수 있는 툴이 한계가 있잖아요. 뭐 엠비티아이, 에니어그램, 뭐 강점 협력 이 정도인데 그런 걸 통해서 진정한 내가 정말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 이런 거를 발견해가는 과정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게 발견하기 위해서는 사실 아주 사소한 거라도 도전해야 되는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어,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도 많은 얘기를 했고, 그러면은 요즘에 그러면 어떤 거에 관심이 좀 있으세요?
네, 네,
어떤 뭐 고민이라던가 또는 뭐 생각하고 계신 거라던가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음, 네. 어, 예.
그러니까 지금은 올해는 목표가 딱 세 가지가 일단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일단 유튜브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컨텐츠 올려서 한 구독자 만 명까지는 올해 갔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일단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일 차 일단 합격하는 거. 세 번째는 이제 좀 급여 외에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툴에 대해서 좀 제가 준비를 해보려고 이제 온라인 강의 영상이라든가 이제 이런 마음이 좀 있어서 그런 세 가지 목표를 위해서 꾸준하게 올해 이제 시간을 투자하고 예, 목표를 잘 마무리하는 게 요새 이제 목표고 관심사입니다. 네. 네.
어, 그 초반에 말씀하셨을 때, 아, 전자책을 좀 준비해야겠다 그런 말씀도 하셨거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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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마음으로 되게 놀랬어요. 지금 뭐 유튜버뿐만 아니라 공인중개사 공부에다가 막 그 준비하고 계신데, 오, 벌써 책까지 또 생각을 하시고 계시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온라인 강의도 생각하고 계시고, 진짜 도전의 그 열정들이 정말 이렇게 사그러들지가 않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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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예, 네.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더 올리셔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이게 그런 시너지를 전달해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전자책을 좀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려고 계속 생각을 <laughs> 하고 있는데 이 정보가 정리가 돼야 되잖아요. 정말 도움되는 정보로. 제가 이제 나중에 구독자분들께는 댓글 다는 분들한테 이제 전자책 무료 증정 이벤트를 하려고 생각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걸, 예, 그걸 좀 드리고 싶다. 근데 지금 정리가 안 되고 지금 시간이 <laughs> 없고, 근데 올해 안에 꼭 한번, 어, 예, 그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제 그동안 꼭 알아야 될 청약 정보, 지식 정리와 전자책 무료 증정 이벤트를 지금 해보려고 계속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네.
파이팅 하시고요.
네.
또 건강도 잘 챙기시고, 아, 네.
<laughs> 네, 네, 네.
그 저희 주론티어뿐만 아니라 또 서민 워킹맘 채널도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것으로 주터뷰는 마무리하고요.
네. 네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주론티어 또 이렇게 와서 보니까 어, 너무 영상 같이 준비하고 촬영하는 팀분들이 너무 훌륭하셔서 저도 너무 감동받고 많이 배우고 또 부럽고 또 이렇습니다. 예, 주론티어 채널도 앞으로 많이 예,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주론티어 구호 한번 같이 할까요?
네. 예, 예, 예.
<laughs> 하나, 둘, 셋.
예.
길이 없으면 길을 개척하는 주론티어입니다.
길이 없으면 길을 개척하는 주론티어. <laughs> 감사합니다. 예.